자, AB의 길이가 4래, 요게 4. 그 다음에 AD가 5고, AE가 높이네요. 이게 3이라 할 때. 지금 보면은 AX 벡터는 K배 AB 벡터예요. 더하기 1 빼기 K의 GD 벡터예요. GD. 그런데 여기 AB 벡터와 GD 벡터의 계수의 합의 1이니까 이거는 내분점 아니면 외분점인데 0 이상 1 이하니까 뭐라? 내분점이라고. 즉 다른 말로 하면 AB의 종점과 GD의 종점을 잇는 선분이 되는데 안타깝게도 시점이 같지 않아서 선분이 되면 안 돼. 시점을 같게 만들어야 되니까 GD 벡터는 이 벡터고요. AB 벡터는 이 벡터니까 시점을 통일해야 되니까 약간 AX 벡터니까 GD 벡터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GD를 하지 말고 AB 벡터를 옮길까? AB 벡터를 요 G의 시점을 통일시키면 이렇게 가잖아요. 얘를 옮기면은 얘가 AB가 이렇게 옮겨지겠죠. 여기가 B 다시가 되고. 그러니까 결국은 얘가 AX 벡터를 안심하고 G, AX 벡터는 K의 A, B 벡터니까 G, B 다시 벡터 더하기 1 빼기 K의 GB 벡터니까 얘 계수의 합이 1이고 양수니까 결국은 GB 다시 더하기 GB니까 GB가 이고 쏘리 T겠죠, T. 자, 그러니까 뭐라? B-와 G를 연결한 선분 위에 있는 거잖아요. 이렇게. 선분 위에 있는 점으로 하는 벡터가 뭐다? AX 벡터. 그러니까 G 어떤 벡터가 되지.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요 길이를 구하라는 거죠. 자, 됐나요? 자, 일단 T 1 빼, K 1 빼기 K니까 계수의 합이 1이다. 내분점 또는 외분점. 얘가 0 이상 1 이하니까 얘와 얘가 다 양이니까 내분점. 그 결국은 B와 D였는데 시점이 다른 관계로 A를 어디로? G로 옮기는 순간 요 B-라 하면 여기 있는 X의 자취는 뭐다? B-D의 길이로 바뀌어지더라. 자, 그러면 여기서는 여기가 4예요.
얘가 또 4고 얘가 얼만데? 3이잖아. 따라서 길이는 루트 8제곱 더하기 3제곱. 그래서 64 더하기 9. 루트 72가 답이 됩니다. 저 이해가 가냐? 계수의 합이 1이다, 양수다, 내분점인데 시점이 달라서 A를 G로 옮겨보니까 얘를 B-로 놨을 때 B-D의 길이가 X의 자체의 길이가 되더라. 오케이.